야, 이춘향.
안 된다.
방이나 파.
어, 응, 응.
아니 사람 모은 건
그냥.
아니 붕어인데 왜?
감붕어인데.
아, 아니 이춘향은 덕몽 방 파는 게 제일 어울려.
와, 남봉이 완전 고인물록이네.
이거 마이크 다 합시다.
초월
초월? 아, 나 오늘 오버워치 했는데 재밌더라.
뭐?
근데 이제 나도 늙었나봐. 몇 판 못하겠어.
<laughs>
재밌었겠다.
십 대 땐 하루 종일 했는데. 오케이! 근본 맵이네.
뭐 별일 없겠죠? 잘 지내시나요?
헷갈리네.
어우 시끄러워.
스페이스바 죽이는 건가?
메이로.
스페이스바가 죽이는 건가?
어그로 지리네.
아하.
그래서 널 죽여볼게.
What?
너무 티나게 상들리의 미션을 하셨어요.
아. 붕어가?
네네네네네네.
젠장 감블러.
젠장 치킨쿤.
젠장 감블러.
또 왜 맨날 너야?
왜 우리 만난 거냐고.
아이. <laughs> 뭐야 왜 저렇게 웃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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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 이춘향 웃음소리가 어디서 난 거야? 뭐지? 이춘향 이상하게 웃는데 뭐야 이 사람도 이상하게 웃는데 뭐야? 왜 다들 웃음 바이러스 광대버섯 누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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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네.
아 미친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붕어야.
왜 왜?
개 시끄러.
뭐가 시끄러?
꺼내줘.
아!
꺼내줘. 제발 여기 누가 봐주세요. 여기 펠리컨 소리 지른다. 어, 어, 템템 언니, 템템 언니, 템템
제발 템템버린 코레트한테 말 좀 해봐. 말 좀 걸어봐. 지금 대답 못하게. 제발 cool, kill cool time 돌기 전에 제발 말 좀 걸어봐. 대답 못하게.
어? 잠깐만.
어? 김오띠! 살았다! 키키님 저희 살았어요. 코레트가 펠리컨이었는데 어쩌 정해. 어 잠깐만. 저, 어, 잠깐만. 잠깐만. 님들 아니 저, 저 키키님 좋아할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살린 거야 우리?
오! 그거잖아 그거 보안관. 아, 근데 말하면 안 되나?
야 근데 왜 신고가 내가 되는 거야? 템, 템템버린 보안관이라고? 저 새끼 못 참한다. 야 새끼 못 참한다. 야, 야 보안관인데 왜 내가 신고가 되는 거야 바로? 머리를 쓰다 말았어 이 사람아. 아 나 구해줘서 건너뛰기 했는데.
아, 나, 나도 안 찍었어.
내가 보안관이야.
날 살려줬는데.
고마워 고마워 템템버린 고마워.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는데 덕분에 살았네.
와 근데 진짜 길을 모르는 거야.
야, 너 진짜 오랜만에 목소리 들어본다.
뭐?
새끼야!
뭐야?
죽이는 걸 봤.
어?
누가 죽였어?
무슨 일이야?
보혜가 나 죽였어.
갑자기?
네?
장모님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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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순? 에? 순 얘기해봐요.
저요?
예.
네.
그 있잖아. 얘기할 거 있잖아, 순. 눈치 못했나?
어, 얘기.
아, 연예인.
어, 그거 난데.
그럼 순님이
도도새 이거 도도새 지금 도도-
아니 그거 나야. 나, 나야.
아까 순님 순님 순님이 살인을 한 거야.
도도새 도도새 도도새.
눈치챘어 나나양.
그거 나야.
도도새 도도새.
진짜?
아니야. 진짜 나야. 내가 죽였어.
끼도새 끼도새 끼도새.
아니야, 내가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순님이 순님.
아 초보에게 너무.
어? 도도새 죽었다. 도도새 죽었다.
아 템템버린만 아니었어도 씨발.
반갑고.
Hi.
와 맵이 와 이게 무슨 맵? 이게 설마 차지단 아니나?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너무 너무 차 차돈데? 아 맵이 너무 어려운데?
뭐야 내 미션이 어디?
아니 님들 님들 일로 와보셈. 이, 이 맵 님들 저 따라와보셈. 신기한 거 알려줘. 와보셈. 와보셈. 일로 와보셈.
왜 왜 왜 왜?
와보셈. 이 맵이 지하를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음. 어? 잘못. 아, 아 잠깐만, 코레트 잠깐만, 코레트 잠깐만. 아니, 할 말이 있어, 할 말이 있어.
도망쳤어. 붕어가 남봉을
할 말이 있어. 할 말이 할 말이 할 말이 있어, 할 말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으니까 알겠으니까 말을 좀 들어줘. 코레트가 갑자기 일로 따라와 보라더니 얘들아 이 맵에 지하를 갈 수 있다는 곳이 아니 말하는 거야. 그래서 맨홀을 타길래 스페이스바를 눌렀는데 앞불싸. 아, 내가 아, 내가 아, 내가 내가 이제 그 그거거든 그 그 그거 어 뭔지 알지?
아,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건데
그거.
아.
그건데 내가 이제 남봉을 실수로 죽여버린 거지.
억울해 보였나?
어?
뭐지?
뭐지?
어 뭐야 이거? 우와.
화형 지키는 건가 봐.
와, 와, 씨, 와, 와.
안 죽이냐. 어?
근데 일로 와보세요.
진짜,
내려가는 곳이 있음 여기.
아름 이거.
어, 알고 있었음? 왜 혼자만 알고 있었음?
아, 감, 방금 알았는데. 감블러님 여기 통화 있는 거 알아요?
통화?
너 방금 전에 템템 언니랑 통화했다?
어떻게? 나도 할래.
그 위에 일로 와, 와요.
위로 가야 돼? 오케이.
네.
다음에 알려주세요.
이거?
어?
너무 살인 스텝이길래 찔렀습니다.
붕어야 두 번은 안 된다.
블러를 빨리 쳐내 일단 쳐냅시다.
안 된다.
그래 그래 붕어 어.
어, 두 번은 안 된다.
오케이 일단 죽여.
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전화하러 가야겠다. 나도 템템버린이랑 전화할래. 어?
어, hi.
뭐야? 아까 전화 어디서 했어?
Hi.
끼끼님이랑 통화했다며. 나 다 들었어. 질투나.
경찰 <laughs> 경찰서 안에 전화기 하나 있고 그 오른쪽 끝 아래에 발전소다. 발전소.
발전소?
발전소 오른쪽에 있다.
발전소랑 경비실이야? 잠깐만. 그러면 있어봐. 한 삼십 초 뒤에 내가 전화 걸게.
어, 오케이.
알겠지?
왜?
오케이.
아싸, 나도 템템버린이랑 전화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들려요? 들려요?
여보세요?
아이, 뭐야, 남자 목소리 뭐야?
들려요?
템템버린 뭐야? 왜 거기서 남자 목소리 나? 왜 거기서 남자 목소리가 나냐고 믿었는데.
나야 템템버린. 나야 템템버린. 나야 템템버린.
내가 칠십육 개월 동안 구독하면서 좋아했는데 왜 반대쪽에서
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 자기야 빨리 전화 끊어. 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
존나 사랑했다.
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
씨발 이거 뭐야? 눈치채겠지? 전화 끊자마자 이거 울렸는데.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잠깐 방금 전화기에 있었는데
수 무슨 일이야 수.
이건 자결일 수도 있어.
뭐?
아니 아니 들어봐. 나랑 통화하고 있었거든? 붕어랑 나랑. 근데 내 옆에 보혜가 있었거든. 그래서 자기야 뭐해 전화 끊어 하니까
충격에 죽었어.
아니
왜 말이 되냐 이거?
칠십육 개월 구독이 이러면서 소리를 질렀거든?
네.
템템 언니가
말이 되냐 그게?
야, 템템아 책임져라.
그럼 진짜 템템버린 찍어야겠다.
템템아 네 목숨으로 사죄해 붕어한테.
싫어, 가고 싶지 않아.
뭐야 진짜 템템버린 찍었네? 야 진짜 찍었어? 나 건지했는데.
우린 죽어서도 함께야. 사보에 넌 죽은 템템버리는 갖지 못했지. 우리 죽어서도 함께야. 이게 맞아. 마마. 마마 다음은 너야.
아니 근데 캐나다 거위였어?
야 솔직히 야, 말이 되기는 하는데 그게 말이 되냐? 아니 전화를 하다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뭔 심장마비로 죽었대. 그게 말이 돼?
아니 나 감염 다 시킨 줄 알았는데.
블루야 미안하다.
왜 뭐, 뭐 너가 나 죽였어? 아 맞네 개새끼야. 나 통화 중이었는데.
아니 앞에서 아니 너무 수상하게 말하길래 와 이거 뭐지 하고 그냥.
야 수상하게 말하는 네가 오린데 내가 뭘 수상해. 수상할 게 있어? 아니 억울하네.
어, 끼끼가 죽었는데
그치, 그치.
네.
비둘기. 왜냐면 제가 장의사라서 시체를 해부한 다음에 신고했음.
어, 알 수가 있어?
잘 죽었다 이거.
음.
잠깐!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마. 코레트 직업이 뭐지?
어. 나 직업? 나
짱구 굴리는 소리 여기까지 나죠?
나 보안관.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질문. 연예인은 누구였을까?
메시지는 떴는데 누구인지 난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진짜로.
오케이.
어 근데 진짜, 진짜로. 아 이거 기억이 나 다?
아니 누구 찍어야 돼 그러면?
연예인은 죽은 거 확실해.
<laughs> 누구 찍어야 돼 이러고 있다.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아 나 아니야.
아주 그냥 아우 그냥 귀엽고 깜찍해 아주 그냥 그냥 강지랑 코레트 아주 그냥 귀여워.
뭐야?
아 강진님이네.
아니 연예인이 없었는데?
어?
연예인이 없었잖아.
아 강진님이네 그러면. 에이.
난 차원 여행자야.
근데 연예인은 없었던 게 맞아.
야
어?
없었어.
씨발 찍었는데. 개 같은 거.
아 투표 아 맞네 맞네 맞네. 투표사 했지. 아
연예인이 아예 없었던 것 같은데? 나도 못 본 것 같은데?
어.
잘하네.
아 나 근데 펠리컨.
왜냐면
연예인은 우리가 투표로 죽였습니다.
연예인 있긴 했어?
이거 오늘 자주 걸리네. 여보세요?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여보세요?
뭐야, 이거?
자니?
여보세요.
아!
나나양 언니 수상해. 나나 언니 수상해요.
뭐야?
나나양 언니 수상해.
어?
어?
어? 나 못 참아. 나 못 참아. 나 못 참아. 나 못 참아.
어, 캐건너 왜 말 안 하지?
본인인지 모르나? 본인인지 모르나 본데?
그러니까 왜 본인이 본인이 한 거 모르는데?
뭐?
어라 어라?
전...
설마 이거 그 어? 봉인하는 직업이 있나?
아유, 뭐, 아유 변조밖에 없어. 이거 나나양 지금 죽이고 나서 내가 보기에 뭔가 이제 변명을 해야 되는데 본인 머릿속에서는 변명 플러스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그 목소리 톤 때문에 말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나양 괜찮아.
말해봐, 너.
말해봐. 우리 믿어줄게.
나 들을 준비 됐어.
마이크 켜봐.
보안관 그 미안한데 I 눌러서 군기반장 없는 거 확인까지 했으니까 말해 이제.
보안관
군기반장이 뭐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자, 다들 나나양 뽑아줍시다.
음 알겠어.
님 예리하시네요.
정확히 정확히 맞췄구만.
약간
잠깐만. 끼끼 찾아 끼끼. 끼끼. 끼끼 너 일로 와.
아까 어, 그 잠깐
한 장에 계란
끼끼 너 일로 와.
잠깐 잠깐 hi hi hi.
님 연예인이라면서요.
아니 나 탐정인데 아까 남봉님 몰랐어요.
네.
연예인 죽었을 때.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남봉한테 이건 알 수밖에 없다. 끼끼, 너가 해야 돼.
남... 아니 너도 똑같은 컨셉이야? 뭐야?
뭐야? 이게 말을 못해. 이거, 이거 캐거야? 이거는 캐거야?
군기반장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뭐야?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걔 레전드. 나나양이 죽인 게 캐나다 거위가 아니었네.
뭐야? <laughs> 잠깐만.
사실 나 도도새야.
아니라네.
도도 엔딩인가 봐.
응 아닌 건 응 아니야.
아니겠지?
도도 엔딩 맞는 거 같은데? 나, 나 뭔가 쎄하더라고.
응, 응, 아니야.
나 뭔가 쎄하더라.
라는 꿈을 꾸었다.
누가 남은 거지? 나 못 봤는데?
펠리컨이 남았나 본데?
뭐야?
사람 죽일 때 조심히 죽였지.
끼끼야 이거.
왜? 갑자기?
왜 전데요? 왜 전데요? 나 아니야.
결국 남봉은 그냥 내가 보기에 도도, 도도새도 아니고 그냥 분탕이고 붕어가 끼끼 데리고 가고 나서 붕어가 죽었다고.
아니야, 오토튠까지.
아니, 아니.
아니야, 끼끼 아니야. 끼끼 아니야.
맞아, 나 아니야.
끼끼 아니야.
아 그리고 끼끼랑 나랑 보혜는 아니야.
근데 이거 다 볼만하다.
아니, 아까
남은 사람들 이름 보니까
포함시켜? 나를 왜 포함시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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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붕어 아 끼끼 맞다니까.
은혜 빼고 볼만하다.
아니 나 아니라니까 그거.
뭐야?
끼끼 아니라고.
아, 템템아 너 진짜 그 작은 뇌를 굴리려고 하지 마. 그냥 찍으면 끝나는데 도대체 왜?
잠깐만, 근데.
이거 이거 지금 내가 강지언니 직업도 알고 템템 언니는 약간 내가 약간 공감 좀 해보자는 템템 언니 아닌 것 같아. 아니 이걸 날 죽이네. 나 진짜 아니야.
끼끼
아, 아니 끝났다니까.
이거 은혜 아니면
우리 다른 맵 가죠, 다른 맵?
아니 코갈통 뭔데?
좀 더 자신 있게 얘기하지 그랬어, 끼끼.
어, 아니 그 그니까 너 입 다물어 하고 이제 말할 걸.
그니까 이미 죽은 다음에 말하면 어떡해.
그냥
아닌데? 그러면 아닌데 레트님 확신데?
치킨쿤 도도새야?
레트님 확신데?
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잘, 잘 썰었네.
나이스.
아, 나,
템템
아 끼- 끼끼님 미안 미안해요.
템템 언니가 썰었네. 아이
야 이 쓰레기야, 난 끼끼 아니라고 했잖아.
코갈통. 맞아 코갈통.
아니.
으, 으, 으. 나나양.
아?
오케이.
돌리는 거.
아, 오케이.
찾기도 힘들다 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치킨쿤.
젠장 감블러.
젠장 치킨쿤.
젠장 감블러.
젠장 치킨쿤.
젠장 감블러.
오면 죽인다.
젠장 감블러. 젠장 감블러. 너와 함께 가겠어.
아니.
젠장.
젠장 자보해.
오, 개 깜짝 놀랐어. 오, 오,
먹어줘, 먹어줘. 야, 먹어줘. 그렇지. 반갑다, 은혜야. 아, 근데 너가 너가 죽인 거 같은데.
아니 레전드 이거 뭔데?
아니, 야, 은혜야.
나 가니까 쫀 거지.
은혜야, 너 방금 하늘 색깔 찌른 거야?
순간이동.
어 찌른 건데?
너, 너 오리야?
어.
<laughs> 오리, 오리를 나 아까 먹혔어.
너 왜 갇혀있냐?
음, 음.
음 반갑다.
음.
야.
근데 밖에 있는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야, 야, 대화하지 마, 치킨군 대화하지 마.
나, 나 오른쪽에서 나왔어. 나 오른쪽에서
템템버리랑 대화하지 마. 또 둘이야. 또, 또 둘이야. 왜 항상 왜 만나면 둘이냐고? 왜?
아, 목 아파. <laughs> 아, 뭐, 아, 물 가져와야겠다.
어, 분탕.
나랑 있을 때는 좀.
어? 미션 하는 척 가만히 있었던 게 이제 템템 그런 거지.
<clears throat> 강진님 퀴즈를 하나 낼게요.
응.
방금 무슨 일이 있었죠?
무슨 일 있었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데? 하지마!
방금 전에 아무 메시지가 안 떴나요?
그렇게 말하면 티 나겠다. 눈치채겠다.
씨발 이거 강지다!
<laughs> 거기 막
어, 강진님.
아, 뭔 소리야?
미션승 하겠다.
아이. 오, 미션승이다.
아, 미션승 처음 봐. 뭐야?
와, 나 미션
아니, 강진님이야?
와, 나 미션 한 스무 개는 한 것 같아.
뭐임?
먹혀가지고.
발성부터 게임 플레이까지 그냥 다 완벽해, 저 사람은. <laughs> 그곳이네.
그랬어?
아, 코레트다.
아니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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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진님이 나를 안 죽이니까.
여기서. <laughs> 코레트 여기서 그냥 어? 여기 있지 않았어?
그러니까 여기서 퀴즈를 냈는데 퀴즈를 못 맞췄어. 그리고 문이 닫혔어.
그거 해?
그리고 존나 튀면서 튀다.
어, 뭐야? 아니, 야, 은혜야. 뭐지? 벌써?
뭐, 뭐,
쟤 왜?
뭐, 어? 너 왜 나, 나를?
아, 야다리가 안 맞았네. 힐이 안 돌았나? 내가 좀 더 빨랐나?
레트님이 모르는데?
아, 전문 업자는 길어. 아, 그래서 그랬나 보다. 아.
레트님.
젠장 감블러.
젠장 차 뭐해? 뭐야 또?
울.
까 까비.
제, 젠장 다음에 멘트 멘트 알려줘.
젠장.
그거 할게 이제.
난 네가 좋다.
<laughs> 씨발.
어, 뭔데 춘장이?
도물가.
젠장.
내 말을 꼭 기억해. 도물가.
젠장 치킨쿤.
나 엠알 엠알 틀어놨어. 도물가 알겠어?
오케이, 도물가.
도물가. 도물야.
어.
가자, 같이 가자.
내 녀석 쿨타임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였구나.
감블러. 너와 영원히 함께야, 감블러.
나도 네가 좋다.
<laughs>
젠장.
아니 말투가 씨발 막국수야 세상에.
아늑하고 포근하구나.
개징그러워. 그만해.
이 품.
아니 아이 미친. 나도
남봉. 난 네가 좋다.
코레트 코레트만 데려가. 코레트 코레트 코레트.
남봉. 난 네가 좋다.
어, 제발. 어,
치킨쿤. 자보에 난 네가 더 좋다.
아 미치겠네.
포근하구나 너의 품. 너인 줄 알고 있었다.
아 나, 아 나 너무 아파. 어, 어, 아 나 보조개 아파 지금, 보조개 아파 지금. 아 보조개 너무 아파 지금. 젠장 남버스.
젠장 치킨.
역시 지옥인가? 어, 마마다 마마다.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마마 마마. 여기 여기 여기.
이토록 찬란한 것을.
아, 아, 나 미친 것 같아 진짜.
안돼.